200억, 200억을 쓸 수 있다니까요. 아니, 어떤 직원이 현금 200억을 끌어와요. 그 사람 승진한다니까요. 대표님은 15억까지 쓸 수 있는 돈이 생기고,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중소기업 대표님들은 꼭 제안해보세요. 결론적으로는 서로 좋은 거예요. 서로 무지막지하게 좋은 겁니다. 원칙적으로 대기업은 중소기업진흥공단 자금을 사용하지 못하겠죠. 왜? 이름 자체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잖아요. 무슨 얘기예요? 중소기업만 활용할 수 있는 정책 자금이에요. 그런데 이 자금을 대기업도 활용할 수 있다니까요. 자, 정답은 뭐냐면 동반성장 네트워크론이라는 상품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상품이 원래 있었던 상품은 아니고요. 올해랑 작년에 새로 생긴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옛날에 신보에 있었던 B2B 자금처럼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도 이런 자금을 신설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구조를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활용하는 거냐면 대기업이 중소기업진흥공단이랑 협약을 하는 겁니다. 협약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대기업은 200억까지 우리 중소기업에게 발주를 넣을 때 이 돈을 누가 내주는 거다? 가운데 있는 중소기업진흥공단이 대신 내주는 거예요. 그럼 대기업은 돈 들어갈 일이 없네요. 왜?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미리 돈을 줬으니까. 얼마까지? 200억까지. 그러면 대기업에서 제품을 생산하려고 합니다. 내가 돈을 주고 일을 맡기는 게 아니고 얼마짜리예요? 이게 10억짜리입니까? 8억 먼저 줄게요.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8억을 먼저 중소기업한테 줘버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 발주처는 어때요? 오? 이 계약금 10% 20%가 들어온 게 아니고 갑자기 80%가 다 들어왔어. 어때요? 우와, 너무 좋죠. 일하기도 전에 돈이 들어왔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중소기업은. 그러니까 제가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 일을 열심히 해서 막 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품을 만들어서 납품을 하고 나면 그때서야 대기업이 돈을 내는 거예요. 물건 받고 어디다가 내는 거예요? 중소기업진흥공단한테 돈을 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200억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유동성이 확보가 되는 거죠. 보통 우리가 제품 만들려고 발주 넣을 때 6개월에서 1년 정도 걸리잖아요. 그죠? 그럼 6개월에서 1년 정도 대기업은 대기업 돈이 먼저 들어가서 그 돈을 묵혀야 되는데, 뭐 이자도 못 받고 그냥 묵히는 돈인 건데 이거를 대신 내주니까 나는 그 돈을 가지고 있다가 이자를 받아도 되는 거고, 다른 데 활용을 해도 되는 거고, 우리 직원들이 인건비를 줘도 되는 거고, 그렇게 유동성이 확보가 되는 거죠. 어떤 개념이랑 똑같은 거예요? 마이너스 통장이랑 똑같은 거예요. 중소기업진흥공단이라는 마이너스 통장이라고 해볼게요. 마이너스 통장이 가운데 하나가 딱 있는데 이 중소기업한테 내가 일을 시켰을 때 이 마이너스 통장에서 돈이 먼저 나가. 근데 나는 이자는 안 내고 그냥 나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돈 쓴 게 아니고 마이너스 통장에서 나간 거니까 내 돈은 그대로 있는 거잖아요. 그 상황에서 나는 현금 유동성이 확보가 된 거죠. 이 마이너스 통장이 얼마가 열리는 거예요? 200억이 열리는 거예요. 200억 자금이 열리는 건 대기업에서도 작은 금액 아닙니다. 이 영상 보시고 담당자분이시면 아마 이거 가지고 기안서 써서 올리시면 승진할지도 몰라요. 그렇지 않을까요? 200억의 현금 흐름을 어떤 직원이 가져왔어. 우리 기업에서 쓸 수 있게. 얼마나 좋아요. 근데 이게 대출이다? 대출도 아니에요.
우리 대기업에는 이게 대출로 잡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MOU 체결만 하면 돼요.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 우리 대기업은 200억의 현금 흐름이 그냥 똥 생겨버렸어요. 200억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면 이 직원 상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지금부터 한번 잘 들어보시고 제안하세요. 이게 어떤 이점이 있냐면, 첫 번째, 한 해에 200억의 마이너스 통장이 생기는 거예요. 200억의 현금 흐름이 생기는 겁니다. 대기업 입장에서도 200억의 마이너스 통장, 200억의 현금 흐름이 생긴다는 건 정말 정말 대단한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200억을 은행에서 빌려요. 이자 얼마 나가요? 한 4% 잡으면 한 8억 원 정도의 이자를 아낄 수 있는 겁니다. 8억 원 정도의 이자를 아끼는 직원이 있어? 따봉! 얼마나 좋습니까? 제안하세요. 8억 원 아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200억의 현금 흐름이 그냥 이자 없이 쓸 수 있다고 하면 그게 뭐다? 이 동반성장 네트워크론이다. 얼마나 좋습니까? 자, 두 번째 장점. 내가 200억을 쓸 수 있는데도 이게 우리 기업의 재무제표에 잡히지가 않아요. 그 재무제표에는 리스크가 없이 그냥 200억을 쓸 수 있는 거예요. 보통 내가 200억 정도 쓰려면 은행에서 200억 대출 끌어오잖아요. 그럼 재무제표에 뭐라고 잡혀요? 부채 200억이 딱 잡혀버리는데 이건 부채로 잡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200억을 쓰는데도 부채로 안 잡히면 재무제표에 아무런 영향도 없고 오히려 수주가 깔끔하게 되니까 우리가 회전율이라든지 여러 가지들이 다 좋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럼 재무제표에도 좋다. 부채 계상이 안 잡히니까. 대기업 입장에서 좋은 것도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물건을 공급받는 데 있어서 납품 지연이 안 생길 겁니다. 왜? 우리 중소기업에서 물건 만들면 어때요? 이 중소기업에는 현금 없어가지고 만들다가 중단하고 만들다가 중단하고 이렇게 하면서 납품이 지연되는 경우들도 꽤 있죠. 그런데 어때요? 돈을 먼저 우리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줬다니까요. 10억 계약했어요. 10억이나 8억을 그냥 미리 줬어요. 그럼 중소기업은 돈 있죠. 돈 있으니까 얼마나 빨리 만들겠어요. 거침없이 빡빡빡 만들죠. 그럼 대기업 입장에서도 어때요? 납품이 원활하게 되니까 얼마나 좋은 거예요. 납품 지연 없고요. 공급망이 안정이 된다. 이게 세 번째 장점이에요. 네 번째 장점 말씀드릴게요. 지금 정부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미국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우리 대기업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ESG. ESG 점수라는 거. 엄청나게 강조되고 있는 게 ESG 점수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ESG 가점이 발생합니다. 뭐예요? ESG 중에서 G, 지배구조. 우리는 강압적으로 뭔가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상생 협력을 하는 좋은 기업이에요. 이게 G인데 이거는 뭐예요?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주최를 하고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상생할 수 있게 만드는 다리를 만든 거란 말이죠. 거기에 내가 중소기업진흥공단과 MOU를 체결해서 ESG 점수가 확 올라갑니다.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우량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도 아실 거예요. ESG 점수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대출 최근에 한번 받으러 가신 업체들도 아실 겁니다. ESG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런데 그 ESG 점수를 중소기업진흥공단이랑 우리 대기업이 협약만 한다고 해도 ESG 가점이 엄청나게 붙게 되는 구조다. 네. 우리 팀 중에서도 있을 거예요. ESG 팀이라고. 걔네들 엄청 좋아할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얘기다? 중소기업과 대기업이 상생한다는 이미지를 내 돈 하나 안 들이고 상생의 이미지를 만들 수 있고 실제 가점도 딸 수 있는 구조다. 이렇게 해서 대기업한테는 너무너무 좋은 구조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여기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누구에게 준 거예요? 중소기업한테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왜 만들었겠어요? 중소기업 도와주려고 만들었지. 근데 만들다 보니까 우리 대기업도 어마어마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된 거지. 한번 들어볼게요. 중소기업, 우리 거래처인 중소기업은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연간 15억이에요. 연간 15억에 대해서 먼저 지급을 받아요. 그럼 중소기업이 현금이 빠바방 생기는 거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중소기업은. 대기업한테 돈 달라고 징징징징 거리지도 않고 우리 중소기업은 1년에 15억만치 현금이 생겨버리는 겁니다. 얼마나 좋아요. 발주 받으면 우리 중소기업들도 생산한 다음에 납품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게 원활하게 돌아가니까 이 중소기업도 좋고 납품받는 거래처들한테도 좋고 그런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근데 금리가 얼마다? 금리가 겁났어요. 금리가 2.85%. 2.85%의 금리로 이 자금을 쓸 수 있다. 어마어마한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뭐였다? 선지급 받을 수 있다. 그것도 대기업에서 돈 주는 게 아니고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돈 주는 거니까 눈치 안 보고 선지급 받을 수 있다. 이게 중소기업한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혜택이고요. 두 번째, 금리가 얼마다? 금리가 2.85%다. 이거는 대출이 대기업 대출로 잡히지 않아요. 중소기업이 15억을 공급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중소기업은 2.85%의 초초초 저금리로 이 자금을 사용할 수 있다. 이게 두 번째 혜택이고요. 세 번째 혜택은 중소기업 아시겠지만 굉장히 열악해요. 진짜로 우리 대기업한테 발주 하나 받잖아요. 그러면 아, 이제 어떻게 하지? 내가 10억 발주 받았는데 이거 만들려면 내 돈 한 5, 6억은 들어갈 텐데 어떻게 하지? 아, 지금부터 돈 구하러 다녀야지 라고 하면서 신용보증기금 갔다가 기술보증기금 갔다가 중소기업진흥 갔다가 제가 지금 발주 받았는데 이거 만들 돈이 없어요. 돈 좀 주세요 라고 해서 맨날 찔찔찔찔 다니는데 이거는 대기업에서 발주를 한 걸 그대로 중진공에서 먼저 주는 거기 때문에 이건 보증서나 이런 게 필요가 없어요. 그냥 우리 기업이 구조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자금이 나온 거예요. 뭐 중소기업진흥공단 1억 받고 2억 받고 이런 개념이 아니고 그냥 마음대로 물건 만드세요. 마음 편하게 만드세요. 그렇게 해서 아예 구조적으로 만든 자금이니까 신보 찾아가고 기보 찾아가고 재단 찾아가고 돈 받으려고 그 난리를 칠 필요가 없는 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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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혜택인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중소기업도 현금 생겼으니까 좋고, 기업도 안정되고, 대기업도 중소기업이 좋으니까 납품 잘 들어가고, 대외적인 이미지도 회복을 했고, 너무너무 상생적으로 좋은 자금이 나온 거예요. 자, 제가 절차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하는 거다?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이 중소벤처진흥공단과 협약을 체결한다. MOU를 체결해요. 아, 요것만 해도 굉장히 이미지 좋죠. 그렇게 하고 나면 우리가 우리 거래처들에게 자, 이거 10억 원어치 물건 좀 만들어줘. 발주서를 딱 넘기잖아요. 발주서를 넘기면 우리 중소기업에서 나 물건 만들어야 돼요. 중소기업진흥공단에 신청을 하는 거예요. 대기업은 그냥 MOU만 맺는 거고, 대기업이 중소기업한테 발주서를 주면 중소기업이 이 중소기업진흥공단에게 돈 주세요 신청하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 돈을 중소기업한테 슝 줘버립니다. 10억 빡 가버려요. 그렇게 하고 이제 물건을 막 만들겠죠. 물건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대기업에서도 제품 검수할 거고, 제품이 잘 만들어졌네요 라고 하면 대기업이 그때서야 이 10억을 중소기업진흥공단에게 주면 끝납니다. 이게 한 바퀴 돌아간 거예요. 이렇게 해서 200억까지 쓸 수 있는 자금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진짜 와, 우리 거래처들 있을 거잖아요. 아, 얼마나 좋을까? 충성도가 얼마나 좋겠어요. 충성도라는 게 뭐에서 나와요? 돈 빨리빨리 주는 거에서 충성도 나오는 거잖아요. 아, 그렇잖아요. 아니, 그 사업을 하고 사람을 부리고 하는 거에서 충성도는 어디서 나와요? <laughs> 내가 돈 빨리빨리 주고 서운하지 않게 해주는데 충성도가 나오는 거잖아요. 얼마나 충성하겠습니까? 발주하자마자 돈이 바로 들어가는데. 이렇게 충성 중소기업을 만들 수 있는 굉장한 자금. 어떤 기업들이 할 수 있을까요? 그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런 기업들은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사실은 대기업까지도 아니에요. 우량 중소기업은 100억까지 쓸 수 있고요. 중견기업은 150억까지 쓸 수 있고요. 대기업은 200억까지 쓸 수 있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도전해 볼만 하겠죠. 이 영상을 보시는 중소기업 대표님들도 내 발주처가 우량 중소기업이야? 이런 곳과 거래하는 대표님들은 한번 제안해 보세요. 그 대기업 직원에게도 너무너무 도움이 될 거예요. 아니, 어떤 직원이 현금 200억을 끌어와요. 그 사람 승진한다니까요. 그 대표님은 15억까지 쓸 수 있는 돈이 생기고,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중소기업 대표님들은 꼭 제안해 보세요. 서로 좋은 거예요. 서로. 대기업 직원도 좋고요. 우리 대표님도 좋으시고. 그럼 기준은 뭐예요? 자본총계 200억 또는 자산총계 700억 요 정도 되는 기업과 거래하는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은 꼭 제안하시고 이 자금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대표님 얼마 생긴다고요? 우리 대표님한테는 15억이 생긴다. 자, 그러면 이건 단점은 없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단점은 별로 없어요. 200억이 공짜로 생겼고 우린 15억이 공짜로 생겼고, 그것도 금리가 얼마야? 2.85%로 초저금리로 너무너무 좋고 대기업도 좋고 우리 회사도 좋은 거야. 제가 봤을 때는 단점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무에서 우리 대기업 직원이 조금 귀찮아할 수 있는 포인트는 생기겠네요. 첫 번째 뭐가 있을까요? 저도 예전에 대기업 다녔었는데, 아, 그거 내 일 아닌데 내가 왜 해야 돼요? 이렇게 <laughs> 이거 구매부서 일이잖아요. 이거 재무부서 일이잖아요. 나랑 상관없는 건데 내가 괜히 이걸 뭐더러 얘기해요. <laughs> 이렇게 귀찮아하는 문제가 생기겠고, 자, 두 번째, 대기업은 대부분 자체 ERP를 쓰는 회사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자체 ERP의 시스템상 발주처가 중소기업으로 갔으면 돈도 중소기업으로 쭉 꽂히게 돼 있는 게 일반적으로 세팅을 해놓은 거겠죠. 그런데 지금 구조는 어때요? 발주서가 중소기업으로 갔고 나중에 돈은 내가 중소기업에게 보내는 게 아니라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라는 제3자에게 보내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ERP가 약간 꼬일 수도 있어요. 근데 ERP 꼬이는 거는 거래처 하나만 더 넣어놓으면 되거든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을 거래처로 딱 넣어버리면, 그러면 물건은 중소기업에 갖고 돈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으로 들어가는 거는 문제가 안 될 텐데, 담당자가 <laughs> 귀찮아할 수 있는 부분, 그 부분 정도가 실무적으로 좀 어려울까? 이 정도입니다. 지금 같은 시대에 대기업한테 200억이 생기고 중소기업한테 15억씩이 생기는 이 자금을 받아놓는 건 저는 너무너무 좋은 구조적 전략인 것 같아요. 정책 자금 받으려고 뛰어다니는 게 아니에요. 이건 구조적으로 해결을 하는 거예요. 구조적으로 200억과 15억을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럼 뭐가 좋다? 대기업이 중소기업진흥공단 자금을 어떻게 써요? 대기업은 200억 현금 쓸 수 있어서 좋고, 두 번째 ESG 점수 굉장히 중요합니다. ESG 점수 누가 만든 거예요? 미국이 만든 거예요. 미국이 중국 견제하려고 만든 게 ESG인데 이 점수 높여야 돼요? 낮춰야 돼요? 높여야죠. 높이는데 굉장히 도움된다. 그리고 대기업의 대외 이미지 굉장히 좋아집니다. 중소기업진흥공단이랑 MOU를 체결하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이거 광고 내고 신문 내고 할 수 있게 이미지 제고에 굉장히 좋은 영역이 생기는 거고요. 우리 직원분 승진할걸요? 제가 사장이고 제가 회장이면, 아니 네가 무슨 재주가 있어서 200억을 공짜로 쓸 수 있게 가져왔어? 와, 이자만 해도 1년에 8억을 아껴줬어? 너 대단하다, 야. 월급 올려줄까? 네가 8억을 아껴줬는데 내가 월급 5천만 원 1억 못 올려줄까? 야, 넌 승진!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진짜로. 저도 사업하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챙기는 직원이 있다고? 당연히 승진시키죠. 회사에 8억을 아껴준다고? 8억이 애 이름이에요? 8억을 아껴준다고? 와, 진짜 엄청난 거죠. 승진합니다. 자, 중소기업 어때요? 중소기업? 야, 진짜 이거 돈 받을 걱정 없이 그냥 발주서 넣자마자 돈 빡 생겨서 현금 흐름 돌고 안정화되고 마음대로 그 재료 사가지고 진짜 기깔나게 만들어서 납품하니까 중소기업도 얼마나 이 구조적으로 자금 막힌 게 뚫립니까? 발주처 10억 받아보면 어떻게 해요, 이거? 아, 이거 만들려면 5억 들어가는데 어떻게 하지? 아, 어떻게 하지? 돈 만들러 다니고, 발주 받은 거는 너무 좋은데 돈 만드는 것 때문에 그때부터 고민이 시작되는 거잖아요. 이 고민이 싹 사라지고 얼마나 편하게 일하겠습니까? 완성도 얼마나 좋아지겠어요? 이 중소기업 이하의 2차 벤더, 3차 벤더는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 꼭 우량 중소기업, 중기형기업, 대기업과 일하시는 그 직원분들은 꼭 이 동반성장 네트워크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은 혹시라도 내 거래처가 자본 200억 이상이야, 총 자산 700억 이상이야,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발주를 주는데 10억짜리 발주 주면 그 정도 기업은 충분히 되고 남을 거잖아요. 이거 꼭 제안하셔서 우리 대표님 좀 더 편안하게 사업하세요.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 정말 편안하게 사업하시고 기술 발전하셔가지고 네, 진짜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이 영상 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아래 제가 상담 신청서 남겨놓을 테니까 상담 신청해 주시고요. 그럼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건 충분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들 드릴게요. 좋은 정보들. 이런 정보들 받으시면 아유 얼마나 좋겠어요. 진짜 도움 드리고 싶으니까 항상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들 빨리 캐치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소통 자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정말 기분 좋은 마음으로 영상 찍었으니까요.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 항상 승승장구하시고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강의도 하고 있고요. 컨설팅도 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상담 신청서 남겨주시고 저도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참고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상품은 저희 고객처한테 제가 먼저 소개를 해드렸고 지금 추진 중에 있어요. 우리 대표님 지금 얼마 전에 공장 사고 하시면서 현금이 약간 말랐거든요. 현금이 약간 말랐던 거 바로 확 회복됩니다. <laughs> 이 대표님 도와드리려고 찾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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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낸 건데 우리 대표님들에게도 도움됐으면 좋겠어서 알려드립니다. 우리 사장님들 조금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경기 다시 살아나겠죠? 그때까지 우리 버팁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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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사장님들 부자 사장 되시고 재벌 은퇴하시는 그 순간까지 저희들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자 사장 되려면 부자사장연구소. 감사합니다. 15억까지 줄 수가 있어요.